안녕하세요. 예술하는 습관의 이니마입니다. 오늘은 초보자가 명암 표현이 어려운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볼게요. 그림에서 명암을 표현해야 하는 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 대상의 명암과 두 번째는 그림자의 명암, 세 번째는 반사광입니다. 먼저 빛이 물체에 닿을 때 생기는 밝음과 어두움, 즉 대상의 명암이겠죠. 두 번째는 대상이 빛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림자로 이 그림자도 밝음과 어두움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반사광이 있겠는데요. 반사광은 대상의 명암과 그림자의 명암 둘 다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림을 그릴 때는 자연광과 인공광 두 가지를 쓰게 되는데요. 자연광은 시간에 따라 빛의 방향과 세기, 온도가 달라져서 빛의 흐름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면 인공광은 빛의 방향이나 세기 등이 정해져 있어서 대상을 표현하기 훨씬 쉽습니다. 우리가 드로잉을 할 때는 주로 실내에서 많이 하는데 명암 표현이 어려운 이유는 실내의 빛은 자연광과 인공광이 함께 있고 빛의 방향이나 세기, 색깔에 따라 달라집니다. 또한 대상의 형태나 재질, 색깔도 명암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빛의 흐름을 파악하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명암을 배우기 위해서는 방향이 변하지 않고 세기가 일정하고 색이 정해진 쉬운 빛이 필요합니다. 자연광도 아니고 인공광도 아니고 가상의 빛입니다. 가상의 빛은 대상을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상상 속에서 만든 빛입니다. 빛의 방향은 좌측 열 시에서 열한 시 방향으로 정합니다. 그리고 빛의 세기는 명암의 단계가 오 단계 정도 나타낼 수 있는 빛이 좋겠습니다. 빛의 색은 주광색으로 낮 동안의 자연광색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기본빛으로 하겠습니다. 이 기본빛은 저만 쓰는 용어입니다. 기초 과정에서는 기본빛으로 명암의 흐름을 표현하는 연습을 자주 해야 합니다. 이게 익숙해진 다음 자연광이든 인공광이든 실제 빛 아래에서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명암을 표현하기 어려운 이유 두 번째는 해칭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명암을 표현할 때는 곧은 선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해칭으로 표현하는 거죠. 마음에 드는 해칭을 하려면 제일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먼저 수직, 수평, 사선을 곱게 그리는 연습을 해야 하는데요. 해칭을 할 때는 선들을 빠르게 그리잖아요.
그런데 초보님들은 선을 바르게 그리는 것도 쉽지 않고 거기다 빠르게 그리는 건 더 어렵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건 당연하죠. 이전 기초 선연습 동영상을 보셨나요? 수직 수평 사선의 선연습이 해칭 연습이기도 합니다. 선 연습을 꾸준히 하시다가 기본 도형을 한번 그려보시면 선 연습이 잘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도형이 잘 그려지면 수직, 수평, 사선으로 도형 안에 해칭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 드로잉 기초 과정들은 순서대로 보시고 연습하는 걸 추천드려요. 도형 안에 해칭을 할 수 있으면 다음 단계로 명암 표현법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자유곡선만으로 쓰는 A 명암법이나 자유곡선과 찰필을 같이 쓰는 B 명암법을 사용해 보세요. 이 명암법은 빛의 흐름을 파악하는 연습이 되기도 하고 선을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명암을 표현하는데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명암 표현이 어려운 이유 세 번째, 초보자님 대부분이 여러 개를 한 번에 익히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수영을 예로 들면 물에 뜨는 법, 발차기, 호흡하기, 팔 돌리기처럼 한 단계씩 배우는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드로잉을 배울 때는 선이나 형태, 명암, 비례 등을 한 번에 다 하려고 합니다. 다 마음에 들게 말이죠. 드로잉을 배우는 과정은 수영처럼 몸으로 한 단계씩 익힌 후에 뇌와 몸을 동시에 움직이면서 그리게 됩니다. 뇌와 몸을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할 때 나만의 선이 나타나고 그림이 멋있어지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선으로만 대상을 표현할 수도 있고 그림자만으로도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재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미리 난 재능이 없다고 단정하지 마시고 평생 그리면서 조금씩 나아진다고 생각해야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한 번에 마음에 들게 그리기가 어렵고 오래 그리신 다른 분들도 비슷할 거라 봅니다. 따라서 명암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기본 빛을 하나를 정해서 명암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선 해칭으로만 명암을 표현하지 말고 자유곡선이나 자유곡선과 찰필을 같이 쓰는 에이비 명암법을 주로 쓰면서 기초 선 연습은 꾸준히 하시는 겁니다. 세 번째는 처음부터 명암을 표현하는 것은 어려운 것임을 알고 여유를 가지시고 선 형태, 비례, 명암 순으로 차례대로 천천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명암을 표현하는 데 정답은 없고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초보자분들이 익히시기 쉽도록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린 것입니다. 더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올려주셔서 드로잉 함께하는 기쁨 느끼시길 바래요. 다음 시간에는 기초적인 명암을 연습하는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